아, 너무 덥고 귀찮아서 호박전을 이렇게 했네요. 음, 오이 무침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아, 요즘에 그냥 힘들어요. 음, 음, 음. 아, 녹네. 역시 호박이야. 애호박 최고. 이건 전이 아니라 뭐라고 그래야 되니, 이거? 애호박 범벅? 범벅이? 음, 진짜 뭐 들어간 거 없잖아요. 그냥 애호박만 들어갔는데.
어차피 부침가루 많이 넣고 그 튀김가루 조금 넣었으니까 거기에도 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대충 해 먹어도 맛있는데? 음, 음. 맛있으니까 흥얼거리게 되는구나. 모양이 어떠면 어때? 먹을 수만 있으면 되지. 이렇게 더운데 찜통인데 이렇게라도 해먹는 게 어디니? 지금 쓰는 핸드폰이 어, 이제는 효도폰으로 된 것 같아요. 공짜폰? 이천십구 년 시월에 구입한 핸드폰인데, 근데 그 편집기를 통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영혼들의 세계를 좀 엿볼 수가 있는데, 이 핸드폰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말일쯤에 구입한 거예요. 근데 어, 핸드폰만 해도 이렇게 보이는 게 다르잖아요. 어, 실제로 사람들도 영안마다 보이는 게 다르다고 합니다. 보이고 안 보이고. 음, 그러니까 제가 못 보는 거를 핸드폰들이 보여주는 건데, 물론 그냥은 볼 수 없고 편집기 어플 그 화면 깨짐 현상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음, 아무튼 서로 핸드폰에서 또 못 보는 거를 서로 볼 수가 있으니까 방금 전에 달이 조금 순간적으로 조금, 어, 삼켜졌던 거 보셨죠? 처음 봤어요, 그런 거. 어려서부터 그냥 달 관찰하는 걸 좋아했어서 어김없이 달을 관찰하고 있는데, 아우, 달걀 노린자 같다. 어떻게 저렇게 오늘은 주황색일까요? 방충망 열어볼게요. 안 열리는데? 응, 됐다. 어, 눈으로 볼 때는 지금은 달 색깔로 돌아왔는데 핸드폰으로 보면 다시 주황색 달이네요. 저기, 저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제가 눈으로 보았을 때 달에서 그 나오는 그 선의 모양이 있거든요. 핸드폰에서는 볼 수가 없는데 그 선의 모양을 보니까 혹시 어, 성령님 빛 모양하고 닮아가지고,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성령님, 어, 어, 어제랑 좀 비슷하다. 제 눈에 또 착시가 일어나가지고 달 주변이 꽃송이처럼 꽃, 꽃잎들이 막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꽃처럼 보여요, 달이. 어제도 이랬는데. 어, 조금 달라. 꽃잎에 약간 초록색 빛이 있어. 초록색하고 파랑색하고. 오늘은 스파크는 안 보이네요. 스파크, 그러니까 전기. 어, 와우. 어, 저 또 계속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서 그만 볼게요. 아, 지금 시각이 열한 시 넘었던데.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 달 진짜 크다, 눈으로 보면. 이제 창문 닫을게요. 바이바이. 방충망만 닫았어요. 근데 어, 지금 요정들 있는 것 같은데? 반짝반짝 오랜만에 보네. 근데 또 이거 올리면, 영상 올리면 또 핸드폰 영상엔 안 보이겠지? 핸드폰으로 보면은 가끔 이렇게 보일 때가 있는데 아마 영상 올리면 안 보일 거예요. 어, 진짜 왠지 달빛 모양이, 아, 눈으로 보면 진짜 성령님 빛하고 닮았는데. 들어갈게요. 예전에 제가 달을 찍었을 때, 어, 이렇게 핸드폰 편집을 통해서 이렇게 바라보는 그 화면 깨짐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이, 그, 이 시각을 키기 전에도 찍혔던 그 예수님하고 천사님으로 생각이 되는데, 음, 아무튼 그날 달을 찍고 있었는데, 나중에 예수님하고 천사님도 저 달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음, 그러니까 예수님도 지구에 영혼으로서 이렇게 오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오늘 달을 보면서 제가 성령님 빛을 본 적이 한 번 있는데 오늘은 다른 때랑, 다른 때는 제가 뭐랄까 그렇게 안 보였는데 오늘은 왠지 달에서 나오는 그 빛의 그 모습이 성령님 빛하고 좀 닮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어, 이거는 그냥 개인이 그냥 생각하는 생각인 거고, 어, 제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을 뿐이지, 어, 사실은 하나님께서만 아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만 아시잖아요. 천사님들하고. 음, 아무튼 진짜 달은 어떤 문이고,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갔다가 들어가는 날이 있고 나오는 날이 있는 것 같고, 어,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리고 오늘 당일날 아침에 꾸고 일어난 꿈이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새까만 밤 같은 까만데, 근데 지금 달을 보면은 달 테두리가 빨갛게 보이잖아요, 지금. 그런 모양으로 빨간색 꽃이 동그랗게 예쁘게 있어가지고 세워놓을 수 있는 화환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화환을 봤는데 저 달이 있는 저 동그란 부분은 달은 안 보였고 그냥 까만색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까만 밤하늘 같은 공간에 동그랗게 빨간색 꽃이 있는데 화환인데 그리고 세워져 있는데 저 달 부분은 그냥 검정 색깔. 근데 저는 그 화환을 보았는데 그게 꿈이 다였어요. 그냥 그걸 보고 일어났는데 음, 그냥 일어났을 때 느낌이 기분이 좋았어요. 선물 받은 것 같아서. 그리고 그 진짜 동그란 화환 모습이 옛날에 애니메이션 중에 그 유리 가면이라고 있어요. 그 마야라는 애가 보라색 장미 화환 축하 선물을 받아요. 근데 진짜 그렇게 동그란 거예요. 어, 아무튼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지금 달, 저 테두리 빨간 색깔 보니까 그게 떠올라가지고 혹시 꿈의 그 화환하고 지금 저 달 테두리에 저 빨간 동그라미하고 뭐 연관이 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있죠. 그냥 그 화환, 그러니까 꿈에서 일어났을 때 그게 내가 받은 화환 같았고 또 기분이 좋았고 예뻤고 근데 또 부끄러웠고 그랬어요. 오늘 달 관측을 또 해, 했는데요. 어, 저처럼 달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도 옛날에는, 예전에는 평범하게 달을 관측을 했었는데 지금은 핸드폰을 통해서 진짜 기술들이 엄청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도 볼 수가 있네요.
어렸을 때 달을 언제부터 봤더라? 아마도 그 달빛 천사라는 애니메이션 보고서부터 그때부터이지 않을까. 근데 달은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 그냥 보면은 이렇게 볼 수는 없는데 뭔가 멋있다. 그럼 이만 진짜로 들어가겠습니다. 뿅!